집중해 주시고 가운데 집중해야 됩니다. 가운데. 으쌰.
완전 가까이.
들려?
잡아야 돼.
아니, 너무 모여 있어.
자기 전에 벌벌 떨어 도둑놈이라고.
아, 진짜 돌돔 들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돌돔 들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요 지금.
둘째 줄을 잡았어. 둘째 줄을 잡았어. 아, 둘째 줄 잡았어.
신동엽 씨 잡은 거 있습니까? 멤버들이 원합니다.
표정 봐도 없는데.
아니 근데 저
서프라이즈.
피오 뭐 잡았습니까?
제가 아까 도동범이라고 했잖아요.
네.
도동범이라고가 아니라 도동범이라고가 아니라 도둑놈이라고. 도둑놈이라고.
도둑놈이라고. 도둑놈이라고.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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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
도둑놈이라고. 도둑놈이라고. 자기 전에 벌벌 떨어 도둑놈이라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도둑놈이라고. 애기들
도둑놈이라고.
도둑놈 전에도 도둑 있지 않았어?
저 죄송한데 영어 들으신 분 없나요?
아, 근데 영어가 있어야 되잖아.
울렁살.
서로 안 끝나던데.
불렁새?
잠깐만 피오.
울렁살.
오!
울렁셀프?
뭐야,
그게 울면서가 아니구나.
영어야? 그게 영어야?
그게 영어인가 보다.
울렁살?
울렁새?
울렁살.
피오가 들은 거는 울렁쌀에 이랬으니까.
세임.
뭐야?
울렁살? 사일런?
쟤 또 저런다.
뭐야?
쟤 또 저래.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쟤 또 저래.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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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도둑놈이라고 약간 막 울음에 그런 사이렌이 울리는 거지.
사이렌, 사이렌.
울음에 그런 사이렌이 울리는 거지.
사이렌, 사이렌.
와, 맞는 것 같아.
사이렌? 우는 사이렌이던가. 울린 사이렌이던가.
울린 사이렌?
울린 사이렌.
울린.
피오야, 해봐 다시 한번.
울렁살.
와, 울린 사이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도둑놈이라고 울린 사이렌 때문에 자기 전에 벌벌 떠는 거면 이 가사 안에서는 그 곡 내용을 얘기할 수는 있는 거죠.
울린 사이렌이네.
1차 도전 피오 갑니다.
사이렌.
원샷.
자기 전에 벌벌 떨어 도둑놈이라고 울린 사이렌?
맞는 거 같은데 울린 사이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국물 먹겠다고 신났어요.
우는 사이렌.
갑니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이 온 거 같아.
자, 불러 주세요.
자기 전에 벌벌 떨어 도둑놈이라고 울린 사이렌. 나쁜 꿈을 꿨어.
좋아. 야, 역시 가수야.
괜찮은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결과 오픈! 자, 지금 공기는 어떻게? 왜 그래?
뭐야? 왜? 뭐야? 시간차 시간차.
아, 혜준 씨.
왜요?
아니 이게 아니라 전 정답인 줄 알아서.
피오가 기대했잖아요, 혜준 씨.
나 정답인 줄 알고.
자, 이렇게 해서 1차는 실패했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했던 동욱을 빛낸 백탕의 해물들 한 바가지를 햇님 양이 먹게 됩니다. 먹방 로그인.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점점 얇아지네 얼굴이.
나 맨날 살 빠져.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 빠지신 것 같아?
다시 쪘어.
아니, 근데 지금 딱 좋아요.
우린 계속 찌고 햇님이만 계속 빠져.
지금 살짝 들었는데도 얼마나 연할지 기대가 됩니다. 아, 이것도 면치기로 들어가네요.
국물. 아, 다 온 거 같아.
국물 시원해요.
칼칼하죠?
시원해요.
그 빨간 국물에서 고춧가루를 좀 걷어내니까 본연의 이 해산물 맛이 되게 진하게 나는 느낌?
자, 국물.
아, 이건 해장입니다, 해장. 네.
자, 계속해서 식사를 즐겨주시고 여러분께는 6개 힌트 제공합니다.
아, 하이.
자, 6개 힌트가 떴습니다. 예.
Let's go, Killer Boom.
바로 쓰셔도 돼요. 킬러붐 설명 들어갑니다. 자, 놀토에서 제작한 특수 제작한
킬러를?
이 칼이
저거 특수 제작이라고. 저거 특수 제작이라고?
진짜 후졌어.
문방구에 있는 그 칼이잖아.
저기 또 몇 글자나 적혀 있을까.
야, 저런 거 어디? 야, 요즘 문방구에서도 안 팔아.
자, 여러분 너무 놀라운 게요. 이게 빠집니다. 빠집니다.
칼집.
칼집이 분리가 돼요.
열었다 닫았다.
요 안에 빈 공간에 여러분이 원하는 두 글자를 적어서
아, 이렇게 한다고?
철가방 같은 건가 보다.
여러분 앞에서 공개를 드립니다.
아, 재밌겠다.
그리고
재밌어 이거 항상.
최대 요 정도 보이잖아요.
한번 놓쳐야 되는데.
요 정도 보이잖아요.
형, 진검으로 하면 인정.
그럴 줄 알고, 그럴 줄 알고.
있어, 있어.
실제 진검을
뭐야? 뭐야? 둘이 짰지? 둘이 짰잖아.
하자.
둘이 맞췄어.
하자.
멘트 맞췄네.
조심해 주세요.
아, 말이 안 돼.
조심해 주시고.
아니, 졸개를 씹었네. 졸개를.
조심해 주세요.
관객이 한 패가 있어.
여러분 맞춤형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원하는 거.
어디를 틀린지를 정확히 모르니까.
아, 그래요?
두 글자가 그 킬러붐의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근데 울린 사이렌 부분이 틀린 거 아닐까요? 제가 봤을 때 도둑놈이라고는 맞는 거 같은데.
울린 사이렌?
네?
울린 사이렌이야?
아, 네.
왜 이렇게 태클을 걸어? 울린 사이렌이요?
아니 물어보는 아니, 울린 사이렌이요?
왜 그렇게
울린 사이렌.
근데 세 번째 줄이 조금 안 맞지 않아요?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이 안 맞지 않다는 의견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가사랑 너무 안 맞아서 세 번째 줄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본인 가발처럼.
네.
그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줄이 안 맞는다는 거죠?
아니 그건 맞아요.
세 번째, 네 번째 줄.
걸려들었다.
그건 맞아요.
아유 괜히 편들었어. 아유 괜히 편들었어. 아유 가만히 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건 맞죠.
근데 저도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자, 뭐 드렸는데 뭐 쓸 거 없으면 그냥 넘어가고요.
아니 기다려봐.
뛰는 너무 아까워.
킬러붐.
울린 사이렌의 울하고 싸를 볼까요? 초성?
아 근데 저 킬러붐 하고 해잖아.
혜주 씨는 계속 킬러붐 해보고 싶대.
킬러.
킬러붐 최고지. 킬러붐 최고지.
근데 초성 볼 거면 차라리
네.
우리랑 싸 자리 봐요.
잠깐만.
아 좋아 좋아.
시원하게 쳐줘요.
킬러붐 봐요.
그러면 15, 17?
장난치니까 어차피.
15, 17.
훨씬 쉽잖아.
15, 17 적습니다. 이거 저 안 돼요. 저 하나밖에 없어서.
근데 개인적으로 사이렌 하나만 들으면 되지 않아요?
근데 개인적인 얘기를 좀 나중에 해주면 안 돼요? 개인적인 여기
개인적인 얘기는 진짜 나중에 해야 돼.
사이렌이 맞으면 울리잖아. 사이렌이 맞으면 울리잖아. 사이렌이 뭐 터지는 건 아니잖아.
아니, 개인적인 건
사이렌은 울린단 말이야.
아까 그 얘기도 해.
개인적인 건 나중에 해야 돼.
도둑 놈은 아닌 것 같아. 왜 그랬더니 요즘 시대에 그래도 놈이라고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그래도 놈이라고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근데 이게 힘이 안 될 것 같은데.
15, 17 썼어요.
개인적으로 좀.
진짜?
갑니다.
사이렌은 울리는데.
이미 썼대 오빠.
아, 썼어.
음악 주세요.
뭐야?
왜 음악을 왜?
오, 킬러붐이야?
음악에 맞춰서.
이제 까불면서 춤을 출 거예요.
칼춤이 시작돼. 칼춤.
저런 거 지 좋아서 하는 거야. 지 좋아서 하는 거야.
야, 스트레스 풀고 좋겠다.
칼에 옷이 찢었네.
긴장하고 계세요.
바지가 찢어져서.
아니 그냥 지 좋아서 하는 거야.
너무 기대돼요.
음악이 기대된다.
주세요.
저건 100% 본인 거야.
뭐야? 음악 뭔데? 뭐야? 음악 뭔데?
아 이거 이 노래.
뭔데?
추노 아니야?
어디로?
아 추노 노래 아니에요 추노?
아, 음악 뭔데?
아 이거 이 노래.
뭔데?
추노 아니야?
이 노래요?
아 추노 노래 아니에요? 아유 아유. 와 와. 아 추노 노래 아니에요? 아유 아유. 와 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유 아유.
와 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너무 길게 썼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너무 길게 썼어. 아 진짜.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아, 칼찌 뭐야?
안 보여.
여기 안에.
안 보여.
여기 안에.
아예. 너무해.
아, 아니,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뭐야?
맞아, 우리 사이렌. 맞아, 우리 사이렌.
아니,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우리 사이렌 맞잖아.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그래도 최근에 본 형의 퍼포먼스 중에 오늘 최고.
고맙습니다.
아, 역시.
근데 오늘은
고맙습니다.